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필옵틱스, 최근에 주가가 이 삼만 이천오백 원에 계속해서 부딪히면서 주가가 빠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과 전망을 토대로, 이 전망을 토대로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영상 마지막에 여러분들을 위한 작은 선물까지 남겨두었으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 선물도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주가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눌림을 길게 받고 있기 때문에 걱정이 많으실 텐데 여러분들이 지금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이유, 여러분들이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시면 이 주가가 눌리고 횡보를 하는 기간 동안 주가 거래 대금 자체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 사월 말일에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길게 장대 양봉을 만들었던 이 하루를 제외하고는 거래 대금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데도 아직까지 견고하게 지지라인인 이 이만 오천 원대 위에서 버텨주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라인이 이 이만 오천 원대입니다. 주가가 반등할 때 저항을 받았던 자리, 그리고 주가가 위에서 내려왔을 때 지지를 강하게 받았던, 이렇게 지지와 저항이 강하게 이루어졌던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자리가 이 이만 오천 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 이만 오천 원 지지 라인대를 거래 대금을 동반하면서 깨지 않는 이상엔 여러분들이 충분히 홀딩 유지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이유가 이 필옵틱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유리기판이라는 핵심적인 반도체 부품에 대한 수혜 종목이기 때문에 이 유리기판에 대한 시장은 아직까지 본격적으로 시장이 만들어지지도 않았기 때문에 실질적인 매출이 나올 때부터는 본격적으로 주가가 다시 한번 우상향을 강하게 해줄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이 확정적인 일정을 가지고 있는 이 필옵틱스에 대해서 주가가 눌리는 부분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오히려 이렇게 거래대금이 말라가면서 주가가 조정을 받는데도 이 이만 오천 원대 위에서 강하게 지지를 받는 모습 반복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필옵틱스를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이 추가적인 신규 매수도 가능하고요. 이 고점에서 매수를 하셔가지고 지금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이라면 이 이만 오천 원 부근까지 주가가 내려왔을 때 추가 매수 통해서 여러분들이 평단가를 낮추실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오히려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혹은 신규 매수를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고요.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주식에 대해서 돌발적인 악재 가능성 자체를 영 퍼센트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유튜브 라이브 방송 링크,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방송을 켜고 여덟 시 반부터 이 필옵틱스에 대해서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도 절대 없다는 거죠.
지금 이 필옵틱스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상당히 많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필옵틱스 주주님들과도 소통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제가 이 필옵틱스에 대해서 어제장 종료 이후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나왔는지 모두 이야기 드리면서 이 거래 대금에 대한 이탈이 있는지 없는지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상단에 보시는 제 번호로 필옵틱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여러분들에게 모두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필옵틱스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번에 문자 주시는 분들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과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는 이렇게 필옵틱스 눌림 구간에서 잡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서원 오늘 제가 시가 매수 종목으로 알려드렸습니다. 문자 발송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오월 이십일 장전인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백칠십팔 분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렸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서원 오늘 갭을 조금 띄우고 시작했지만 장중에 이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시가 매수한 이후에 제가 여러분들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아홉 시부터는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했던 종목들, 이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수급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확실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할 때 매도에 대한 걱정도 절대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과의 수급 분석과 타점에 대한 부분들 모두 하나도 빠짐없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순히 종목뿐만 아니라 단타 매매에 대한 기법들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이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잡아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이 정황에 대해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지금 눌림 가격 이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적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재료도 이 에이치비엠의 핵심적인 부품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독점, 국내 시장 독점에 대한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고요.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 확장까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 반도체 장비에 대해서 국내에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핵심적인 재료를 두 개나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 재료들이 시장에 공개가 되었을 때 과거 이력을 토대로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점, 이 눌림 가격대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이번 오월 말 기사가 나오게 되었을 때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확실히 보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번에 문자 주시는 분들, 이 단타 종목들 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최근에 매매를 하시면서 어려움을 겪으셨던 분들이라면 직접 여러분들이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 절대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이 적어서 함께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스윙 종목들 제가 단순히 이렇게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에스피소프트 사월 팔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만 오천 원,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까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사월 팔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이십삼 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만 오천 원부터 목표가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오천 원까지 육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에 엘에스일렉트릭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삼월 이십육일 이 시점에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일 차 목표가였던 십오만 원 도달 이후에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삼월 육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만 삼천오백 원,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이만 칠천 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만 삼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칠천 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